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의 영역은 무궁합니다. 증오, 이기적 야심, 불의의 무지한 행동들을 물리칩니다. 로마 병사들과 잘못 인도된 종교 지도자들이 그날 하나님의 메신저이신 예수님을 못 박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자체, 더욱이 하나님의 한없으 사랑을 깨부수지는 못했습니다. 사랑의 구속사역은 여기서 끝날 수 없었습니다. 안식일 다음 날, 즉 한주의 첫날 새벽에 마깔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무덤을 살피러 갔습니다. 갑자기 큰 기지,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다. 무덤을 지키던 자들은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습니다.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렀습니다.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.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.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알려라. 그리스도께서는 말씀대로 살아나셨습니다. 오, 알렐루야! 예수 다시 사셨도다.